오 년 전 조선의 북방 모산성. 한 아이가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된다. 하늘이 붉게 물든 밤, 외계 기운이 담긴 문양이 공중에 맴돌고 땅이 진동한다. 외계 존재와 결탁한 탐관오리들. 도술로 만든 방어막 안에서 백성들이 괴이한 힘에 휘말려 있다. 그 중심에 단 한 소년이 선다. 눈은 타오르고 분신들이 몸에서 우르르 쏟아져 나온다. 수십 개, 아니 수백 개의 땅개.
조선 백성을 건드리지 마!
분신술은 압도적이다. 하지만 너무 강했다. 외계 기운과 부딪히며 도술이 폭주. 분신들끼리 충돌하고 공간이 뒤틀리며 성 전체가 날아간다.
어, 어라! 이거 멈춰야 해! 멈춰야 한다고!
큰 폭발과 함께 소년의 이마에 붉은 문양이 새겨지며 그는 의식을 잃는다. 그날 밤 천봉산 낙래봉 근처 노인 운현대사 천기를 감지하고 뛰어온다. 강한 기운에 풀들이 타죽고 연못 위에 한 소년이 기절해 있다.
이 아이 사람의 기운이 아니다. 하지만 살았군.
운현대사는 아이의 폭주하는 도력을 억누르기 위해 손바닥에 도장을 찍듯 이마에 봉인진을 새긴다. 소년의 기운이 차츰 잦아들고 눈꺼풀이 살짝 뜨인다.
고기, 나 고기 먹다가, 어!
고기부터 찾는 걸 보니 아직 숨 쉴 기운은 있구먼.
노인은 몰랐다. 그 아이가 조선을 구하고 동시에 무너뜨릴 수도 있었던 자라는 것을. 오 년 후 어느 날 천봉산 깊은 골짜기, 청년 땅개 바람 도술 훈련 중 자꾸 이상한 결과만 나온다.
바람도술, ip사귀 날리기! 미안! 염소야, 미안해.
또 염소를 괴롭히냐 이놈아. 넌 진짜 장난꾸러기 도사냐?
근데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전 가끔 내가 뭘 할 수 있었던 사람 같단 말이에요.
그건 네 기억이 없어서 그래. 넌 산에서 주운 놈이야. 다른 건 모르겠고 도술은 확실히 천재적이긴 하다만.
운현대사는 아직 모른다. 그의 눈앞에 있는 이 어리버리한 청년이 조선 최연소 암행어사였다는 사실을.